안녕 애국단 여러분들, 오늘은 TFT 대물덱 강의를 해볼 거야. 뭐? 롤체를 올리면 안 보겠다고? 너네가 뭐라 했었지? 올려달라 해놓고 안 보는 건 말이 되고 이러다간 다 죽여 이.
요대덱이나 한번 할까? 돌연변이 초가스 조합 한번 해볼까? 돌연변이 초가스 조합? 추방자 뭔가 초가스랑 되게 잘 맞을 것 같은데? 아니, 초가스 체력을 고려하면 난 추방자가 잘 맞을 것 같은데? 아니, 순방은 필요 없어. 뭐 순방 타령이야. 아니, 이제 좀 자신감이 붙으니까 처음 하는 걸로 해도 막 그렇게 쪼이진 않는다. 뭔가 깨달음 같은 걸 조금 얻어가지고. 이거는요, 템포를 빨리 갈게요. 지금 체력 얼마나 는 거지? 혹시 중초. 초가스 계속 스노우볼 굴러가는 거지. 빨리 빨리 쓸수록. 야, 뭔가 초가스 맛있어 보인다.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어우, 야무지게 먹어라. 좋아, 좋아, 좋아. 절대 연승이 끊기면 안 되잖아. 이럴 때 쓰는 방법인데요. 무조건 때려 죽여도 이긴다는 마인드. Like 8-ton truck. 여기서 연승이 끊기는 순간 내가 볼 때 조지거든요. 지금 이 상황은. 무조건 100%로 이기겠다라는 마인드. 그리고 저 패겠다는 마인드. 저런 용병 가는 애송이들 개세게 때리겠다는 마인드. 예. 살살 맞는 거 없다. 이게 천상계 템포다. 개세게 맞아라. 어차피 처음 하는 덱이든 뭐든 척 보면 포인트는 안단 말이죠. 마스트 그 깜냐가 그 짬바가 있는데. 초가스가 이성이 하여튼 빨리 붙으면 제일 베스트 같은데. 말자가 그리고 안 뜨네. 말자가 떠야 되는데. 어차피 다 간다 치고 아이템 주고. 그러니까 연승이 끊기더라도 좀 나중에 끊겨야 돼. 지금 끊기면 안 돼. 끊길 때가 됐지. 예. 이 상태로 계속 이길 순 없어. 특히 저렇게 돈 좀 쓴 애들은. 아, 지금은 질 때 됐지. 내가 돈을 스킵했으니까. 불안정한 진화? 뭔가 돌연변이랑 잘 맞을 것 같은데. 불안정한 진화라. 일단 이거는 이성이 돼야 되네. 이성이 찍혀야 돼. 이성. 돌연변이 괴수 클가스 모드 한번 1등 한번 해보자. 아, 근데 말자가 이렇게 안 보이냐. 아, 게임 참 더럽게 한다. 이러니까 초월도 괜찮았단 얘기겠죠? 초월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돌연변이 갈 건데 돌연변이가 좋을 것 같다. 어?
근데 곡궁이면 뺏길 것 같은데. 먹을 거 많아? 괜찮아. 아, 나 아이템들 진짜 개 같네 이거. 아니야, 오히려 좋아. 구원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니, 구원도 좋아. 롤체 지지에 구원 있어. 롤체 지지에 구원 있거든요. 아이템 추천. 나쁘지 않아 내가 볼 때. 롤체 지지 추천템도 초가스 그 구원 있어. 저는 롤체 지지를 100% 신뢰하진 않아요. 근데 한 90% 정도는 신뢰해. 특히 참고할 거는 필요해요. 거기서 응용을 하는 게 중요하지만 언제나 그래. 맹신하면 안 되고 응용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돼. 근데 기본 베이스를 잡는 건 되게 좋거든. 아, 그리고 나는 지금 첫 판이잖아. 내가 지금 첫 판 하는 덱으로 계속 성적 내는 게 어떻게 혼자 아무리 그래도 하냐. 롤체 지지 정도는 봐야지. 7렙 때는 reroll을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4코스트가 아니기 때문에 초가스 말자가 핵심이거든? 그럼 3코가 핵심이니까 7렙 reroll이 맞는 것 같다. 7렙 reroll을 하자. 8렙 reroll이 아니라. 슬슬 뜨기 시작하죠. 슬슬. 문도 조심스럽게 지금 돌려봐. 그렇지. 이렇게 지금 돌리면 또 나올 때가 있습니다. 빛 합쳐지지 말고.
내 목소리를 따라와.
사격의 위치 한번 보고 거신 한번 넣고 돌리고 문도 한번 넣어주고 일단은 여기까지. 그리고 블루 넣어주고 여기서 스탑. 복원 넣어주고 가고일 넣어주고 느리지만 정확하게. Reroll의 3류 이론이 있습니다. 알려줘요? 3류는 느리고 부정확해요. 2류는 느리지만 정확해. 그래서 전 2류입니다. 빠르진 않아. 그 대신 정확해.
네, 한번 뛰어볼까?
만들고 신에다가 아, 5돌을 했어야 되죠? 그렇지. 4돌이 아니라 5돌. 5돌을 해야 되지. 그렇네. 아니, 왜냐면 왜 코그모를 팔았었냐면 롤체지지에서 코그모가 없거든. 그래서 팔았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나는 돌연변이 5돌도 되는 거 아니야. 5돌을 해도 되지. 여기까지. 무리하지 마. 욕심내지 마. Reroll은 감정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침착하게 하는 거예요. 침착하게. 그러니까 제가 마스터를 찍을 때 정말 많이 들었던 얘긴데 이 게임은 운빨이라고 하죠, 사람들이. 근데 고수들은 알아. 실력이라는 걸. 어차피 세상은 운빨이거든. 어차피 운은 똑같은데 그 와중에 잠깐만 실력이 중요한 거고, 이거는 지금 거신을 빼긴 아깝잖아. 지금 단계에서. 8렙을 언제 가냐? 날카로운 질문이거든요. 슬슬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슬슬. 왜 why? 코그모가 떴으니까. 코그모가 안 떴으면 안 갈라고 했는데 지금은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거신의 체력이 60% 및 30%로 떨어지면 2초 동안 무적의 상태가 됩니다. 어? 돌연변이 상징을 획득합니다. 아이고, 둘 다 너무 땡기는데? 잠깐만. 무적? 돌연변이 상징? 나는 철갑을 선택하겠습니다. 왜 why? 어차피 얘네들은 렙업하고 찍을 수 있잖아. 오도련은 렙업하고 찍을 수 있잖아. 거신의 힘을 한번 실어주자. 사이온 삼성? 사이온 삼성도 볼 수가 있나? 해봅시다. 아니, 그니까 제가 얘기할게요. 일해라 절해라 적당히 해주세요. 저 마스터 출신입니다. 첫판 해봐도 웬만한 애송이들보단 잘해요. 이러면 코그모 하나 팔아. 아니 진짜 사이온 삼성각이냐 이거? 이게 만약 사이온 삼성각이 나오잖아요? 그냥 reroll로 쇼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어찌 보면. 말자 삼성도 볼만한데. 잠깐만. 일단 8렙은 찍어야지. 그래. 8렙은 찍는 게 맞고. 총검, 서풍. 일단 세팅은 해 놓읍시다. 이제부터 세게 맞기 때문에 체력 관리하면서 333 작업 들어가 봅시다. 가라 괴수 클가스. 딱딱하다. 초가스 사이온이 괴수 모드 맘에 든다. 그리고 말자의 프리 딜. 말자의 프리 딜 쇼. 느낌 좋아요. 탱딜 라인 아주 좋아요. 가렌 띄운 거 대박이고요. 진격하라 초가스 사이온. 그리고 말자의 프리 딜. 말자의 미친 프리 딜. 와, 말자 뭐야 얘? 무한 빨기 하는 것 같은데?
얘 지금 무한으로 막 그 빨대 꽂는 거 아니야 지금? 말자 지금? 아, 총검이 우리 팀을 같이 회복시키네? 아, 빨고 뿌리고 빨고 뿌리고 이렇게 되는 거네. 아니, 뭔가 애들이 야무지게 싸우는 느낌? 나의 최정예 부대들이 야무져. 야무지다. 잘 싸운다. 어씨. 어? 잠깐만, 저거 돌연변이? 저 돌연변이? 저 돌연변이를 사이온한테 먹인다? 돌연변이를 사이온한테 먹이고 코그모를 빼는 거지. 카사딘을 빼는 게 아니라 코그모를 빼야죠. 그러면 잠깐만. 그럼 누구를 넣어야 되는 거야? 비전 마법사를 넣어야 되는 건가? 아, 뭔가 초가스, 아, 트페 하나 넣는 거 성나간다. 아, 트페 애송이 넣는 거 맞아 지금 이거? 아씨. 아, 근데 비전이 그래도 아군 주문력 20 증가니까. 아니, 신병이 왔는데 너무 쓰레기 신병이 왔는데. 야, 근데 말자가 진짜 미친 거 같은데, 말자 약간? 아, 8렙 리롤해서 그냥 333 다 만들어버릴까 그냥? 9렙 가는 거보다. 아니, 그니까 9렙을 가봤자 의미가 없겠다 애초에. 그치? 아, 말자가 막 미친 거 같아. 무슨 매그니토 같아 애가. 뭘 이렇게 자꾸 뿌려대고. 말자 뭔가 개 멋있는데 뒤에서? 아니, 초가스 사이온은 안 죽고? 아, 이 뭐야 저 쓰레기 같은 거는. 아, 무슨 범죄 조직 애송이 같다. 아, 개 같네 진짜. 쓰레기 같은 거를 주네 아주. 잠깐만. 야, 이러면은 사이온 보내줘야 돼? Farewell 사이온이냐 이러면?
아니, 사이온 삼성. 아씨, 잠깐, 구렙? 아, 구렙을 가서 갈리오를 넣는다? 아, 구렙을 간 다음에 트페 빼고 갈리오 넣으면 되네. 그럼 사이온 살려줄 수 있네. 사이온 데리고 있자. 아직 얘 계약기간 남았어요. 사이온 투자를 많이 했어, 사이온한테. 지금 보내면은 안 됩니다. 데리고 있어야 돼. 아, 삼성작도 하고 싶은데 근데. 아, 삼성작을, 나 머리 아프다 슬슬. 잠깐만, 일단 체력 여유가 있으니까. 아, 나 모르겠어. 아, 일단 한 대 맞자. 그냥 모르겠을 땐 맞아. 모르겠을 땐 맞고. 자꾸 사이온을 버리라고 하시는데 저 사이온은 우리 프랜차이즈 스타입니다. 버릴 수 없습니다. 밀어줬어요. 안 돼요. 데리고 있어. 아니야, 구렙이야. 난 구렙이야. 난 구렙 갈 거야. 난 구렙 갈 거야. 아니, 저 트페 애송이를 지금 럭스 애송이 하나로 바꿔도 아무 영향도 없어요. 진짜 아무짝에도 의미 없어. 예. 그냥 껴놓고 있어도 돼요. 야, 슬슬 사이온 초가스도 좀 벅차 보인다. 차! 와, 사이온 초대박! 말자, 계속 좀 빨아봐, 뒤에서 어떻게. 아, 이제 너네도 한계구나. 아니, 아직 나 한 대 더 맞을 수 있어. 아직 한 대 더 맞을 수 있어. 지금 채팅에 안 휘둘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잠깐만. 지금 잠깐 방템 가는 거 맞아? 아, 모렐로 같은 게 나왔을 것 같은데. 한 턴만 더 맞으면 안 될까? 아니야. 자, 너도 뚱땡이 라인에 합류해라. 자, 됐어. 괴수군단 온. 한 턴만 더 맞아. 아, 있어 봤죠. 아직 안 죽어, 걱정 마. 괴수들이 저 상대 무리 속에서 사냥당하는 느낌인데? <laughs> 저 안쪽 구석에서 사냥당하는 느낌.
아, 비전 마법사?
날카로운 검, 날카로운 정신.
오, 야, 베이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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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안 돼! 안 돼! 아, 한 턴만 살려줘, 진짜 한 턴만. 아, 대업이 코앞에 있는데. 한 턴만 살려줘. 대업이 코앞이다. 진짜. 한 턴만 살려줘. 조금만. 갈리오 궁 대박! 들어가. 파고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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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파고들어, 애송이들아. 파고들어. 사람들은 얘기했지. 내 선택이 쓰레기 같다고. 하지만 난 증명한다. 아직 안 끝났어. 얘네들은 제 프랜차이즈 스타입니다. 뺄 수 없다니까요. 뭘 자꾸 빼래. <laughs> 유튜브각 억직하네 뭐냐. <laughs> 유튜브각 억직하네 좀 웃겼다.
내 목소리를 따라와.
이것이 거신 프랜차이즈다. 먹어! 사이온 대박! 들어가서 먹어! 저 요네 삼성 죽여버려 저거. 사이온 궁 대박! 죽여버려 그냥. 일어서 요네. 일어서! 어디서 건방지게.
내 목소리를 따라와.
이거는 초가스 밀어주자. 초가스 밀어주자. 초가스 밀어주자. 초가스 밀어주자. 초가스 밀어주자. 서풍컨 안 해도 됩니다. 내가 안 하면은 제가 신경 쓰다가 어차피 그걸로 띄워요. 띄웠죠? 네. 밀고 들어가.
말자 지금 뱃속에 있지. 말자 아직 뱃속에 있지. 말자 계속해. 저 요네 삼성 죽여. 요네 삼성. 요네 삼성을 먹어. 요네 삼성 먹어. 누군간 얘기할 거야.
シャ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チョキドキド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チョキ。森おかえり。
솔직히 좋아해.